우선 등장인물을 정해보죠. 사색적고 이 내성적인 한 남자와 이지적이고 자유분방한 한여자 그들은 숨막히도록 고루한 나라 조선에서 태어나 그리고 각자의 꿈을 이루기 위해 도쿄로 공략하자. 모든 게 달려 저 햇살마저 눈부신 자유 빛나는 평등 시기를 맞이하고 있어. 전통과 인습이 무너지고 자유와 이타를 존중하는 세상이 되어버렸지 쏟아져 들어오는 서구의 사상과 철학에 젊은이들은 열광해. 을 깐족, 쇼펜하우어, 리체 마르크스, 채크스피아 피에그트르고, 토르스토이, 도전주의, 낭만주의, 자연주의, 표현주의 그들에게도 결혼 그야말로 새로운 세상이야. 자이 연극은 1921년 도쿄에서 시작. 시일 <목소리> 된다 사람, 춤을 추는 사람 꿈을 꾸는 사람 저 바다 개성을 노래하는 건 여기는 더겸 나의 고향에 지루함에 지쳤어 이 도시에 새로움에 젖었어 다시 돌아갈 수 있을까 내일은 할수 없지만 좋은 건 좋은 거 Going <laughs> <laughs> to 남자는 시인을 꿈꾸고 여자는 가수가 되고 싶어 요은 첫눈에 사랑에 빠지고 서로 때려야 뗄수 없는 사이라든지 어떤 운명이 다가오는지도 모르지 여자는 가난해 부자들의 세계를 동경하지 야심도 있고 재능도 있지만 하나이란 계급을 쉽게 벗어나지 못해 남자는 우르주아야 오히려 그 사실을 부끄러워해 다른 지식인들처럼 빼앗긴 조국을 위해 한시하지 못하고 부채의 가업을 이어야 하는 자신의 처지가 괴롭 그 둘은 진취적이고 많은 이상을 가졌지만 그와 전혀 다른 현실에 철망하고좌절 점점 파송해졌고 회의적으로 변했다 그리고 그들은, 그들은 어떻게 되었을까? 비극적인 결말이 아닌 었 같습니다. 차차 생각해보시 모든 게 달라 저의 삶마저 눈부신 자유, 빛나는 평등 사랑과 낭만을 부어지는곳 여기는 도쿄